어디로 가신 거예요? 어디로 가신 거예요?
아, 아, 오늘 마지막으로 감사합니다.
성수점역에서 내리셨어요? 문이 열려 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더팩트 오승혁 기자입니다.
아니요, 저 세계일보 정필재 기자라고 합니다.
아, 예, 기사 자주 봤습니다. 저희 격투기 취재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요.
아, 그러시구나.
예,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삼월에 디지털 미디어 본부라고 출범하고
아, 지금
네네.
유튜브 라이브랑 격투기 같이 하고 있거든요.
아, 네네.
예.
네 명의 선수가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자, 과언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 등장했는데
예, 안녕하십니까. 더팩트 디지털 미디어 본부의 오승혁 기자고요. 여기는 UFC 성수점입니다. 다섯 시부터 코리안 뉴웨이브, 한국 격투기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이제 선수분들의 기자간담회가 예정되어 있고요. 다섯 시부터 번호표 해가지고 팬사인회가 여섯 시 반부터 예정되어 있습니다. 팬사인회 참가는 무료고요. 백 분 정도 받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UFC 성수점 이제 오랜만에 왔는데요. 확실히 플래그십 스토어인 만큼 다양한 모습들 보이고 지금 팬사인회에 앞서서 대기하고 있는 팬분들 모습 밖에 좀 보입니다. 네, 관계자분들 계시고요.
아, 아, 피디님이시구나. 아. <laughs> 전혀 몰라보고 차도르님 스태프분 아는 지난번에 뵀었는데. 아유.
아, 벌써 이렇게 됐구나. 아, 아, 그러네요.
처음 보시는데
네.
아, 같이 스태프분이신 줄 알고 저는 이렇게. 예.
아, 네네. 아,
혹시 뭐 그 카메라 같은 거 개, 그 중계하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네.
세팅 괜찮으시겠어요?
저희 어, 어디서 하실 거예요?
여기 여기가 선수분들 계신 거거든요. 근데 이제 예, 여기가 선수분들 와서 이렇게 인터뷰할 거예요.
아,
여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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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까 인사드렸던 더팩트 오승혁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와서 여기 앉으시면 돼요. 해설위원님 쪽에.
아, 아,
책상은 없어가지고 지금. 예, 예, 다, 다 여기 뒤편에 앉으시면 돼요. 예. 아, 오셨는데? 아, 오셨구나.
안녕하십니까.
아. 아, 그러면 고생 많으십니다.
이거
사실래요?
네. 또한 해설위원. 국내 라이트 헤비급 최강자였던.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시합장에서 많이 있었는데. 어, 되지 않아요?
펀치도 한번 치시죠 이따가.
펀치력이 약하기 때문에 유력한 우승 후보. 아닙니다, 아닙니다. 유력한 우승 후보.
안녕하십니까. 저 더팩트의 오승혁 기자라고 합니다.
아, 아, 네. 아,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가 삼월에 유튜브 팀을 신설하고 유튜브랑 기사 같이 하면서 격투기 취재하고 있거든요.
네네. 아, 네네.
선수분들 인사하셨어요?
초기 때부터 많이 인사드렸었습니다.
어, 아직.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아, 저야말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만큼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시면 선수분들이 한 분씩 도와주실 거예요. 네, 여기.
김두한 해설위원님을 탑으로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엊그제 같은데 너무 큰 스타가 되셔가지고. 제가요? 아, 그럼요. 지금 난리잖아요. 에이, 겸손하십니다.
유주상 선수.
예, 더팩트 오승혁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제 계획 이거.
제일의 유주상.
아, 아, 안녕하십니까. 아, 맞아, 맞아. 예. 맞네.
예, 더팩트 오승혁 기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아, 네. 안녕하십니까.
이따 사인 받고 싶어서 티셔츠 복싱으로 일부러 입었습니다.
아, 네. 아, 네.
복싱 너무 좋아해요.
카모가와?
그 더 파이팅이라고 옛날 일본 만화인데 그 체육관 이름입니다.
전일보가 카모가와예요?
그 관장님.
아, 아,
예. 실물이 더 잘생기셨어요.
맞아요. 좋게 말씀해 주셔서.
더팩트 오승혁 기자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주스하는데 늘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저는 아직 멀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루밖에 안 됐습니다.
아, 주스 시작. 블, 블루부터 시작이라고.
이 년 조금 넘었는데 그만, 어, 벌써 그만하고 싶어져서
아, 네. 블랙까지 꾸준하게 즐기면서 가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너무, 너무 힘들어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계일보 정필재 기자라고 합니다. 저도 유주상 했었는데 자, 순서 아, 박현성 선수 어디 계시죠? 자, 잡아주세요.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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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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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고맙습니다.
아, 제가 잡아드릴게요. 예, 제가 잡아드릴게요. 예.
아, 고맙습니다.
어디 잡을까요?
아, 뭐, 여기, 여기, 네, 뭐 그냥 편하신 데다가. 네, 됐습니다.
예. 혹시 매직은 어디서, 매직은 갖고 오신 거?
네? 예, 제가 갖고 제가 갖고 왔습니다.
아,
아, 저 너무 격투기 좋아해가지고.
아, 저도 사인 받으려고 오늘 일부러 이 티를 입은 거거든요.
아, 하나 받, 예. 그러면은 예, 해달라고 하시면.
예. 아, 잘 부탁드립니다.
어디에 드릴까요?
편하신데 아무데나.
등에다 드릴까요?
아, 좋습니다.
네. 네. 어, 저, 저쪽에 계세요. 그 김창호 선수님 세 번째
아, 감사합니다.
이창호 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에
예, 감사합니다.
박현성 선수 끝나고 다음에 이창호 선수 끝나고 이제 마지막에
들고 있으려고.
혹시 매직 하나 빌릴 수 있을까요?
예?
매직 하나 빌릴 수 있을까요?
매직, 매직이요?
네. 일단 사인할 때 쓰실 매직.
근데 저희가 몇 개 없어가지고 이거를 바로 쓰시고 주셔야 돼요.
아, 진짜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까 그때 거기가 마이너스 칠십, 마이너스 칠십구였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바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근데 이제
어, 혹시 휴대 편하신데 아무데나. 예.
배고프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젊으셔가지고
예, 혹시 괜찮으시면 사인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어디다?
아, 예, 편하신데 아무데나.
옷에다요? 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것 같아가지고 누구시지 하다가 전혀 진짜 어, 젊으신 분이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덕분에 다리 수술하고 바로 항생제 바꿔가지고.
아유, 괜찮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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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됐어요.
어, 어, 어떠세요?
육, 육인데, 육인데 그렇게 이렇게.
아, 어? 저 되게 비슷하게 되셨네? 저 제가 이러거든요.
아, 저는 아킬레스건이라 째서 봉합을 해가지고.
어, 저보다 더 크신데. 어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더팩트의 오승혁 기자입니다. 격투기 취재 새로 시작했습니다.
아유, 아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킬레스건. 그래갖고 수술을 두 번 했는데, 예, 항생제가 한번 수술 한번 하고, 그다음 상처가 덧나가지고
아니, 뭐, 뭘 하시다가.
축구 축구하다가
아.
네.
어휴,
힘들어 보이죠?
아, 예, 저,
쟤도 경기
강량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운동선수처럼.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기사를 쓰다가도 막 선수들이 부상 후 복귀하는 거 보면 막 되게 좀 막 짠하고 그러고.
어디 병원인가 뭐 알아보겠다.
아, <laughs> 그런 거는 막.
부상자
잘 되죠? 아, 아, 되는 건가요? 아, 아.
안 들려요.
아, 아, 아. 약간 마이크 쓰실 때 약간 이렇게 해야 나오거든요. 이렇게. 아, 아. 볼륨을 좀 키울 수 없을까요? 아, 그래요?
최대한.